자, 일 번 한번 볼게요. 다음 식을 계산하라고 했는데, 자, 일 번 보면, 자, 분모가 x, x 플러스 이고 분자는 사 엑스 마이너스 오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자, 우리가 두 분수를 빼려면 분모를 통분해야 되겠죠. x, x 플러스 이로 만약에 통분을 하면, 자, 우리가 사 엑스 마이너스 오에서 뒤에 분수에서 우리가 분모 분자에 뭘 곱해줘야 돼? x, x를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분자는 마이너스 x 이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자, 우리가 분자 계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래서 x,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번은 x제곱 마이너스 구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이고 분자는 x야. 나눗셈은 우리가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해버리면 되잖아. 그래서 분모에 있는 x 마이너스 삼이 분자로 x 마이너스 삼으로 되고 분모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가 들어가. x로 묶어주면 x가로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 약분을 시켜주면 x 마이너스 삼은 약분되고 x도 약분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분모는 x 플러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타나지는 겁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줄 아셔야 돼요, 일단은. 자, 그래서 일 번을 보면, 자, x점근선이 분모가 영이 되는 x는 일이라는 선이고, 자, 그 다음 우리가 뒤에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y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타내면 돼. 자, 그래서 여기 분자 부분이 양수니까 점근선을 기준으로 일, 사분면 쪽, 삼, 사분면 쪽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거든. 이때 우리가 정의역은 x값의 범위니까 집합기호 적어서 x바, x는 뭐가 아닌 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 함수값은 우리가 뭐 빼고 다 함수값이 발생할 수 있겠어? y점근선인 마이너스 삼을 제외한 모든 실수에서 함수값이 다 발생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점근선을 얘기하라고 했는데 x점근선, y점근선 각각 얘기하면 돼. x는 일, y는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 이 번 한번 봅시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유리함수가 지금 일반형으로 나와 있는데, 일반형으로 나와 있으면 우리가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우리가 분자를 뭘로 나눠주면 돼? 분모 x 플러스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몫이 이가 되고, 자, 그대로 전개하면 이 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려면 뒤에 마이너스 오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하트자로 분리시킨 거야. 요렇게 하나, 그리고 요렇게 하나. 그러면 우리가 x 플러스 사분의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사분의 이 엑스 플러스 사는 x 플러스 사 약분해서 플러스 얼마? 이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점근선 나타낼 때 분모가 영이 되는 x점근선 x는 마이너스 사 표시하고 y는 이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자, 여기 k에 해당하는 부분이 음수잖아. 자, 그래서 이, 사분면 쪽, 사, 사분면 쪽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돼. 자, 그럼 여기서 정의역 찾아봐, x의 범위를 찾아봐 라고 하면 x가 뭐가 아닌 마이너스 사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 자, 치역 찾아봐 라고 하면 우리가 y의 범위인데 y가 뭐를 제외하고는 이를 제외하고는 다 함수값으로 발생할 수 있는 거겠지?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자, 그 다음 점근선 찾아봐 라고 하면 우리가 x는 마이너스 사, y는 이 이렇게 두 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한번 볼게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일 번을 보면 합차 공식을 쓸 수 있는 형태지. 그래서 일의 제곱에서 루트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계산하는 거니까 일에서 x 마이너스 오를 빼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 되겠지? 자, 그 다음 이 번. 이 번은 분모를 유리화를 시켜야 되는데 유리화를 시키려면 우리가 가운데 부호를, 가운데가 마이너스인데 가운데 부호를 바꾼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분모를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앞에 거 제곱 x 플러스 이, 뒤에 거 제곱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에서 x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이게 삼이 나오니까 분자 있는 삼이랑 약분이 돼. 자, 약분이 돼서 우리가 약분을 시켜주면 그대로 분모가 삼이 나오니까 이걸 그대로 약분을 시켜주면 우리가 최종적인 정답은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한번 볼게요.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겠지. 자, 그럼 얘는 루트 이로 묶어줬을 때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자, 얘는 루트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이 콤마 삼이 시작점인데 이 시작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풀풀이니까 일 사분면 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런 무리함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자, 그래서 얘는 정의역 x값의 범위 찾아봐 라고 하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그래서 집합 기호 줬고 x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나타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치역 찾아봐 라고 하면 우리가 y값이 삼보다 이렇게 위쪽에 있는 크거나 같은 범위, 그래서 y바 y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요런 식으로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묶어서 x 플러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시작점의 좌표는 시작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면서 자, 우리가 풀마니까 사사분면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요런 무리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럼 정의역과 치역을 살펴보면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고 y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의역, 정의역은 집합기호 x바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 다음 치역 y바 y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런 식으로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그래프를 적절히 평행이동을 했더니 요렇게 만들어졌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점근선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조금 더 편하게 평행이동한 만큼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분자를 분모 x 플러스 삼으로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몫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자, 요걸 전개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려면 뒤에 플러스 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분리시켜주면 x 플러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x 점근선은 마이너스 삼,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있는 유리함수 한번 살펴볼게요. y는 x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이에 자, 분자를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몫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요대로 전개해버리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이 돼버리겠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뒤에 플러스 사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x 플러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삼이 돼서 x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 y 점근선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했을까를 살펴보면 일만큼 평행이동했고요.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했을까? 이렇게 살펴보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래서 m값은 플러스 일이고요. 그 다음 n값은 마이너스 이라서 얘네들을 더해주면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한번 볼게. 자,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함수식을 찾아야 되는데 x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이고 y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인 상황이잖아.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이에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여기 분자만 지금 모르는 상황이겠지. k라고 두면 지금 우리가 지나는 점이 하나가 주어져 있는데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이야. 자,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대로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는 x자리에 일 넣어서 삼분의 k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좌변으로 넘기면 일은 삼분의 k가 돼서 k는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적어주면 y는 x 플러스 이분의 k자리에 삼 넣어서 삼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이거를 우리가 다시 합쳐줘야 되겠지.
자, 삼은 x 플러스 이에 삼의 x 플러스 이 요런 식으로 나타나지니까 분자끼리 정리하면 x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 괄호 x 플러스 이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식과 자, 우리가 여기 있는 함수식을 비교를 해주면 되는데 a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보면 되고 b도 마이너스 삼, c는 이라고 보면 돼. 자, 그래서 얘네 세 개를 우리가 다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칠 번 한번 볼게. 자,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어. 첫 번째는 삼 콤마 일을 지난대. 자, 삼 콤마 일을 지난다는 뜻은 x자리에 삼을 놓고 그럼 사분의 삼 에이 플러스 b, 자, 얘가 y값 일과 같다라는 뜻이야. 즉 삼 에이 플러스 b가 사와 같다는 뜻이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함수와 역함수가 똑같대. 우리 유리함수에서 또는 꼭 유리함수가 아니어도 되지만 우리가 유리함수에서 함수와 역함수가 같다라는 건 그 함수 자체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대칭이동을 시켜도 원래 것과 똑같다는 뜻이야. 그렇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유리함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x 점근선과 y 점근선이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점근선을 찾아보려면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야 될 거 아니야? 분자를 x 플러스 일로 나눠주면 몫은 a가 되고 이게 전개하면 ax 플러스 a니까 a를 빼주고 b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리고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x 점근선 살펴보면 x는 마이너스 일, y 점근선은 y는 a. 자, 근데 우리가 함수와 역함수가 같으려면 x 점근선과 y 점근선이 같아야 된다며? 즉 a 값은 얼마가 나와야 해? a 값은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서 이쪽에다가 a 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b는 얼마가 나와? 칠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a, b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한번 볼게요. y는 루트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래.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돼? x 플러스 이를 대입해야 되고, 자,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하면 뒤에 플러스 오가 붙겠지. 자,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팔을 지난대. 자, 그대로 대입하면 되니까 y자리에 팔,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루트 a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오를 좌변으로 넘기면 삼이 루트 a와 같고 양변을 제곱하면 a는 구가 나오겠지. 그래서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 번 같은 경우는 무리함수 버전으로 그래프를 보고 식을 세우는 문제야. 자, 무리함수에서는 우리가 시작점이 중요하겠지? 시작점이 사 콤마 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함수식이 어떤 꼴이어야 하냐면 표준형일 때 마이너스 루트 a 가로 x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이 꼴이어야 돼. 자, 그럼 a가 얼마인지만 알면 되겠지? 그럼 지나는 점을 하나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있는 점이 영, 마이너스 이야. 즉 우리가 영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뜻이니까 x자리에 영을 넣어봐봐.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가 지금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뜻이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이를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사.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겠지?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가 십육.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나누면 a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사 놓고 우리가 에프엑스를 완성을 시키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에 괄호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자, 문제에서는 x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라고 하고 있죠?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 플러스 이라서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b를 구하세요. 자, 일단은 이 에프엑스를 먼저 표준형으로 바꿔봅시다. x 마이너스 a분의, 자, 분자를 분모로 나눠주면 x 마이너스 a가 되고 몫은 이가 되겠지? 전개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이에이를 다시 더해주고 상수항을 맞추려면 뒤에 플러스 b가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표준형으로 나타내면 x 마이너스 a분의 이에이 플러스 b 그리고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가조건이 역함수와 에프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것과 같은 함수래. 자, 유리함수에서 두 함수가 같은지 다른지를 비교하는 제일 우선적인 방법은 점근선을 비교하는 거야. 에프엑스의 점근선이 지금 x는 a, y는 이다 보니까 역함수는 점근선이 엑스와이가 바뀌겠지? 역함수에서 x 점근선은 x는 이가 되고 y 점근선은 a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평행이동한 거 봐봐. x는 a에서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점근선은 a 플러스 사가 된 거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서로 비교를 해주면, 자, 일단 이가 a 플러스 사와 같으니까 우리가 a 값은 얼마?
A 값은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면 y 점근선도 자연스럽게 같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을 봐봐. 나 조건에서 에프엑스를 평행이동했을 때 y는 x분의 삼과 일치시킬 수 있대. 자, 우리가 실제로 그 평행이동을 하면 이 분모와 여기 있는 숫자 부분이 바뀌지 이 분자 부분이 바뀌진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분자 부분이 서로 동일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에이 플러스 b가 얼마와 같다? 삼과 똑같다는 뜻이야. 자, 앞에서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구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더하기 b가 삼이라서 b의 값은 얼마다? 칠이다. 자, 그래서 a 더하기 b는 얼마? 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십일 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은 자, 지금 에프엑스가 오, k를 시작점으로 오, k를 시작점으로 풀풀이니까 일 사분면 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무리함수가 되겠지. 자, 근데 지금 여기 이 시작점의 y좌표 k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k 값에 따라서 그래프 자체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야. 어쨌든 이, F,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역함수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역함수는 어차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킨 그래프이기 때문에 역함수와 두 점에서 만났다는 건 결국 누구와 두 점에서 만났다는 뜻이냐면 y는 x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다는 뜻이야. 즉 에프엑스 그래프가 우리가 이 y는 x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k값의 범위를 묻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봐봐. 여기가 x좌표가 오일 때거든. 자, 지금 k값에 따라서 우리가 무리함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고 요거보다 k가 커지면 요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고 요거보다 더 커지면 무리함수가 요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어. 자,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딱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우리가 y는 x와 정확하게 어떻게 될 때 접하게 됐을 때보다는 우리가 시작점의 y좌표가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를 딱 지날 때 여기 y는 x와 만나는 이 오, 오라는 점을 딱 지날 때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접할 때부터 한번 살펴볼게. 접할 때를 일 번. 자, 접할 때는 루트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k와 y는 x를 연립했을 때 우리가 중근을 가질 때를 살펴보면 되겠지. 그럼 루트 x 마이너스 오는 k를 넘겨가지고 x 마이너스 k 양변을 제곱하면 x 마이너스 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오를 우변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 케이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면 되겠지? 판별식 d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 가로 k제곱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정리하면 사 케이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구. 자, 얘가 영 되려면 k 값은 사분의 십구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k가 사분의 십구보다 크면서, 자, 보라색. 자, 보라색은 지금 여기 있는 점이 y좌표가 오기 때문에 k가 정확하게 얼마? 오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 있지. K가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 있어. 자, 그래서 답이 나왔죠. K값의 범위는 사분의 십구보다 크면서 어때야 된다? 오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요런 식으로 K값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